A.N.K.H Studio입니다. 어, 오늘 팩아웃 플러스에 롤링캐스터가 왔는데 팩아웃 팔사이육 앞쪽에 붙이는 바퀴입니다. 이게 있으면은 뒤로 기울이지 않고 수직으로 굴려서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팔사이육 팩아웃에다가 이 부품을 한번 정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밀워키에서 나온 건 아니고 온포레스트라는 국내 업체에서 개발을 한 겁니다. 이거 외에도 팩아웃에 붙여서 쓸 수 있는 여러가지 attachment들이 많이 있죠. 이렇게 바퀴가 있고 브라켓이 있고요. 그리고 브라켓이 있고 스테인리스 재질의 볼트 너트들이 있습니다. 아, 제가 갖고 있는 바퀴 중에서 어, 브레이크 기능이 있는 바퀴가 있는데 바퀴가 약 칠십일 정도 나오네요. 이것도 칠십이 정도 되네요. 제가 갖고 있는 게 일 밀리미터 정도 약간 더 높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사이즈가 똑같습니다. 팩아웃을 갖고 왔고요. 요 제일 큰 브라켓을 한번 이렇게 껴놓고, 원래는 요 캐스터죠. 원래는 요 캐스터인데 브레이크가 없는 대신에 사방을 걸리진 않습니다. 근데 제가 갖고 있는 캐스터는 브레이크는 있으나 걸립니다. 요거를 안쪽으로 하면 아예 구멍이 맞지가 않죠. 브레이크가 이렇게 어, 풋브레이크가 밖으로 튀어나온 형태라서. 근데 잘하면 쓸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인데, 이 부품 봉투에 보면은 큐알코드가 있는데 요거를 큐알코드 검색하시면은 롤링캐스터 설치 방법이 나오는 동영상이 있습니다. 그거를 참고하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위쪽에 붙는 브라켓은 구멍의 위치가 다른데 이거를 여기다 맞춰주면 되죠. 팩아웃 플러스의 장점은 팩아웃 자체의 구멍이나 어떤 그런 파손이 없이 이 자체 형태로서 조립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볼트에 스프링 와셔와 평와셔를 끼고 밑에 부분을 먼저 조립을 해줍니다.
일단 껴주지요. 이 상부 브라켓에도 탭이 나있네요. 이렇게 하고 육각렌치로 조여줍니다. 아, 여기가 두꺼우니까 음, 볼트를 긴 걸로 써야 된다는 얘기네. 어, 조립하기 전에 미리 말씀드리지만 기존의 이 롤링캐스터 바퀴가 브레이크가 없기 때문에 어, 브레이크 있는 바퀴로 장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차원에서만 이 조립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는 거고, 어, 실제로 사용은 어, 장착을 안 하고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왜냐면은 어, 이 바 고리가 어디 이동을 할 때 팩아웃끼리 조립을 해놓고 그리고 흔들리지 않게 바를 튼튼히 묶어야 될 상황이 있을 것 같아서 이 롤링캐스터가 조립이 되어 있으면은 이 바를 묶는 라쳇바 같은 거를 묶는 위치가 애매해지기 때문에 사실 뭐 그런 단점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장착하는 방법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실제로는 장착을 안 하고 사용을 하겠습니다. 아, 제가 각고의 노력 끝에 드디어 바퀴를 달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브레이크 있는 바퀴. 이게 원래 이제 동봉되어 있는 팩아웃 플러스에서 쓰는 브레이크 없는 이 바퀴인데, 제가 갖고 있는 이 브레이크 바퀴랑 사이즈가 똑같죠. 높이가, 플레이트 사이즈도 똑같고. 근데 이제 이 바퀴를 쓰려면은 이거 걸리죠, 이렇게. 그리고 뒤에도 걸려서 안 맞춰지죠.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이 브레이크 부분에 살을 좀 잘라냈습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잘라서 모서리가 이제 이게 돌 때 모서리가 살짝 닿아서 모서리도 굴려주고 붙이면 안 걸립니다. 그리고 브레이크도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눌러서 좀 힘이 많이 들어가긴 하는데 발로 꾹 밟으면 밟히긴 하죠. 그래서 이렇게 풀고 어쩔 수 없이 이 방법을 택했습니다. 브레이크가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하중을 받으면은 약간 눌려서 이 팩아웃의 바닥이 끌릴 수도 있다고 그래서 삼 티만 올려주기로 했습니다.
중간에 와셔를 끼는 게 아니라 안정감 있게 이렇게 알루미늄판 삼 티를 요 사이즈랑 똑같이 만들어서 요 사이에다가요, 요 브라켓과 캐스터 플레이트 사이에다가 딱 받치고 조여주면은 아주 좋죠. 높이도 적당히 올라가고 끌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조립을 하려고 합니다. 조립을 하는데 원래 제품에 있는 이 육각렌치 볼트는 너무 짧아서 삼 티판까지 되면은 완전 짧아지죠. 그리고 어, 이 볼트 자체 두께도 얇아가지고 육각렌치 볼트가 이제 이게 육짜리죠. 그것도 스테인리스고 조립을 하고 튀어나오는 볼트의 끝은 캡너트를 끼워서 깔끔하게 마감을 할 겁니다. 그러면 조립을 하겠습니다. 헤헤. 최대한 위로 올려서 조여줍니다. 근데 조이면 조일수록 밑에가 떠. 원래 이런 건가? 평와셔. 캡너트도 조립해줘요. 오케이. 그리고 안쪽에 안쪽 브라켓 너트도 캡너트로 마감을 해줍니다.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조립이 완성됐습니다. 브레이크 잡고 풀고 한번 굴려보겠습니다. 이제 자, 이렇게 조립이 끝나서 완성을 했습니다. 팩아웃 캐스터 이렇게 잘 움직이죠. 아주 잘 움직이고 뱅글뱅글 돌고 뱅글뱅글 돌고 아주 잘 돈다. 그리고 브레이크는 발로 밟으면은 아주 꽉 밟아야 됩니다. 그러면 안 움직입니다. 안 움직여요.
그럼 차량에다가 이제 싣고 갈 때 안 움직이게 딱 이렇게 고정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렇게 올려주면은 브레이크가 풀리죠. 이상 팩아웃플러스 롤링캐스터 튜닝을 끝냈습니다. 감사합니다.